소장님, 지금 밖에.
아, 다음에
뭔지 알고 다음에 얘기를 해.
어떤 일로 연락도 없이 이렇게.
다들 나가 있고 넌 여기 좀 앉아.
예.
여기 상을 죄수들 때문에 다 받은 거예요?
그렇습니다.
다들 기특하네. 나라 세금만 축내고 있을 줄 알았는데.
뭐야? 누구? 여기 이분은?
나가서 커피 한 잔 드시고 오세요.
알겠습니다. 여기 이분이 뭘 지시하든 무조건 수용해.
저희 교정본부장님과는 어떤 관계신지.
잘 몰라요, 나도. 본부장 임명시킨 사람이랑 친구예요.
여긴 어쩐 일로?
말끝을 계속 흐리시네, 근데. 본부장님이 뭐라 했는지 기억나죠?
극중에 잘 모시라고 하였습니다.
아닐 텐데.
무엇을 부탁하든 지시하든
부탁도 아닌데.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
뭐랄까 그
자, 요즘 그거 한 개에 한 이억 하려나? 이거 잘 마무리되면 다섯 개 더 줄게요.
제가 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
그 파일 맨 뒷장에 나와 있는 조건에 맞춰서 외부 출력 내보내세요. 적절히 잘 섞어보세요. 게임은 다채로울수록 재밌으니까. 대답!
예, 지시하신 대로 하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